세상의 모든 맛 알려드림 Ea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EatHing입니다. 이번에 제가 다녀온 곳은 바로 광장시장입니다. 사실 광장시장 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너무 많아서 뭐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이었어요. 저는 그 중에서 가성비 맛집 세 군데를 다녀와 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원조 누드김밥집입니다. 광장시장 서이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데요. 백종원의 삼 대 천왕에도 나왔었다고 하는데 저렇게 벌써 줄 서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도 메뉴 자체가 간단해서 회전율이 좋았어요. 보시면 세트 메뉴도 있지만 결국은 치즈 참치김밥, 잡채, 부산어묵 이 세 개의 메뉴가 조합된 세트 메뉴들이에요. 일단 가격이 너무 착하죠. 사실 삼 대 천왕 방송 나올 때까지만 해도 김밥이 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은 오백 원이 올라서 이천 원인데 이게 오른 가격이라고 하는 게 더 놀랍지 않나요? 일단 저는 세 가지 다 나오는 세트 김밥으로 시켰어요. 주문을 하고 기다리는 동안 김밥 싸는 모습을 보는데 김밥을 미리 싸서 쌓아두시는 게 아니라 손님이 올 때마다 그때그때 싸서 주신다고 해요. 김 위에 치즈 올리고 속재료들을 넣은 다음에 휘리릭 말면 겉에 밥이 싹 감싸주죠. 그리고 무심한 듯 뚝뚝뚝뚝 썰어준 다음에 그 위에 참치를 올려주면 참치 누드김밥이 완성돼요. 잡채는 이렇게 김밥 옆에 함께 올려주세요. 참고로 김밥을 포장 주문하면 참치를 김밥 안에 넣어주신다고 해요. 이제 자리에 가서 먹어볼게요.
잡채김밥이랑 부산어묵 두 개. 이게 따로도 살 수 있는데 세트가 있어서 세트로 주문했어요. 근데 세트도 가격이 세트일 뿐 똑같긴 하네요. 이게 이천오백 원이고 오백 원씩이니까 다 하면 삼천오백 원? 이렇게 고추 장아찌 같은 것도 있어요.
이 고추간장은 원래 어묵 소스로 뒀던 건데 손님들이 김밥이랑 같이 먹는 걸 좋아하는 걸 보고 아예 넣어주시기 시작했대요.
일단 이것만 먹어볼게요.
입에 넣었을 때 김보다 밥이 먼저 느껴져서 일반 김밥보다 부드러웠고 약간 주먹밥 먹는 느낌도 났어요. 또 방금 싸주신 거라 김밥이 따뜻했어요.
잡채는
잡채는 간장 맛이 살짝 더 많이 나는 느낌의 정말 정석적인 잡채 맛이었어요. 오백 원이기 때문에 당면 외에 다른 것들이 푸짐하게 들어간 건 아니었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그냥 먹었을 때는 평범한 김밥인데 잡채랑 같이 먹으니까 느낌이 아주 확 달라요.
이 세 개가 괜히 같은 접시에 담긴 게 아니에요. 딱 저렇게 먹으면 고소하고 짭짤하고 달짝지근하고 매콤한 맛이 입안에 가득하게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저렇게 먹는 게 베스트였어요. 그 다음은 어묵! 은 여러분이 아시는 딱 그 맛이에요.
이렇게 먹어도 이렇게 다 해서 삼천오백 원인데 혼자 먹으면 완전 딱 엄청 배부르겠는데?
그리고 어묵을 펼쳐서 그 안에 김밥이랑 잡채를 넣고 싸먹어도 맛있다고 해서 싸먹어봤어요.
어, 이렇게 먹을 때는 크기를 잘 조절해야겠어요. 쌀 땐 별로 안 커 보였는데 어, 욕심을 부렸네요. 크기 조절만 잘하면 이것도 꿀조합인 것 같아요. 처음엔 촉촉한 어묵 맛이 많이 났고 계속 먹을수록 안에 재료들과 어우러져서 맛있었어요.
일단 구성이 엄청 혜자네요. 삼천오백 원인데 치즈 참치김밥인데 이렇게 먹을 수 없어. 딴 데 가면.
그럼 이제 다음 음식 먹으러 가볼까요? 이번엔 북이문 쪽으로 왔어요. 이렇게 북이문에서 광장시장 전골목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순희네 빈대떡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가볼 곳은 바로 순희네 빈대떡입니다. 이 전골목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이렇게 전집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여기에도 순희네 빈대떡이 있어요. 여기에서 먹으면 시장에 온 느낌을 만끽하며 먹을 수 있지만 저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실내 가게로 갔어요. 실내에서 드시고 싶은 분들은 북이문 쪽으로 걸어 나오시면 오른쪽에도 순희네, 좀 더 나와서 왼쪽에도 순희네 빈대떡이 있어요. 퇴근 시간 이후라 그런지 대기를 살짝 했어요. 그동안 밖에서 전을 계속해서 부치고 계시더라고요. 구경하다 보니 금방 차례가 돼서 들어갔어요. 저는 녹두빈대떡이랑 고기완자를 시켜봤어요. 밖에서 계속 전을 부치고 계셔서 주문하자마자 아주 빠르게 전이 나왔어요. 짜잔! 이게 다 해서 팔천 원이에요. 빈대떡은 반으로 잘라서 나왔고 고기완자도 반쯤 잘라서 주셨어요. 아마 저렇게 자르고 나서 한 번 더 기름에 튀기듯 붙여서 바삭한 부분을 늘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른 단면이 저렇게 겉면처럼 바삭하게 튀겨져 있네요.
네, 여러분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소리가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나레이션으로 대체할 수도 있는데 감안하고 봐주세요. 후! 와, 일단은 나왔는데
일단 녹두빈대떡 먼저 먹어볼게요.
일단 그냥 한번.
일단은 굉장히 고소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도 짭짤한 간이 돼 있었어요. 거의 튀기다시피 전을 부쳐서 겉부분은 아주 바삭했어요. 간이 되어 있긴 한데 아무래도 기름에 튀기듯이 한 거라 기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럴 때 양파나 김치를 같이 먹으면 느끼함을 딱 잡아줬어요. 그리고 빈대떡이 두툼해서 겉부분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고 부드러웠어요. 안에 들어간 숙주나 다른 재료들은 뜨거운 기름에 숨이 죽어서 식감은 느껴지지 않았고 부드럽게 동화된 느낌이었어요. 속 부분만 먹었을 땐 아주 고소한 감자전을 먹는 느낌이더라고요. 그 다음은 고기완자 먹어볼게요.
고기 완자는 고기가 많이 들어간 진한 맛의 동그랑땡 느낌이었어요. 고기를 다져서 만든 육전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려고 한 건지 살짝 매콤한 맛이 났어요.
이게 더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고기.
네, 전 빈대떡보다 고기 완자가 더 맛있었어요. 가격이 정말 저렴한데 맛과 양 그리고 퀄리티까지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사천 원짜리라고 해서 얇거나 한 것도 아니었고 녹두빈대떡 두께 보이세요? 아무래도 전만 계속 먹기엔 살짝 느끼할 수밖에 없어서 마실 것도 시켜봤어요. 대부분 막걸리를 많이 드시던데 저는 막걸리를 잘못 마시면 숙취가 꽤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시원한 맥주랑 같이 먹을 거예요.
막걸리가 아주 종류별로 있어요. 전집이라서 막걸리 많고, 아니면 진짜 사이다라도 시켜 드세요. 목이 매, 목이 메워. 아, 배가 부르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꽈배기를 먹어볼 거예요. 순희네 빈대떡 바로 옆에 광장시장 찹쌀 꽈배기집이 있는데요. 아까 처음 시장 왔을 때 사람들이 줄 서 있었는데 저녁 되니까 한가하네요. 여기가 캡틴 마블 브리라슨이 먹고 맛있다고 했던 집이라고 하네요. 종류는 총 세 가지예요. 찹쌀 꽈배기, 팥 도너츠, 흑미찹쌀 도너츠. 하나씩 다 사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음, 아직, 아직 뜨거워. 뜨거워. 와, 이게 따뜻한 게 아니고 뜨거워요, 아직. 아, 뜨거워. <laughs> 진짜 뜨거워. 방금 튀긴 것처럼 뜨거워요. 원래 보통 꽈배기는 빵 느낌이 강하고 살짝 뻑뻑하잖아요. 근데 찹쌀 꽈배기라 그 찹쌀 도넛처럼 엄청 쫀득쫀득하고, 보니까 추러스처럼 설탕이랑 계피가루 같은 거 이렇게 있거든요. 약간 추러스 맛이 나요. 추러스 맛 나는 찹쌀 꽈배기? 맛있네.
다음은 팥 도너츠.
아, 뜨거워. 근데 뜨거워. 손으로 못 들고 있겠어. 저기 옆에요. 음, 기본적으로 찹쌀이랑 그 꽈배기랑 같은 반죽 질감이에요. 아예 원래 파는 찹쌀 도너츠만큼은 아닌데 쫀득쫀득하고 빵 느낌보다는 그 찹쌀 반죽 느낌? 대체적으로 달달, 달달구리한데?
마지막으로 흑미찹쌀 도너츠예요.
음, 근데 흑미 찹쌀 도너츠라서 계속 씹으면 그 흑미 특유의 고소한 향이 느껴져요. 음. 그리고 얘는 찹쌀 도너츠라서 얘가 제일 농도가 짙고 쫀득쫀득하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설탕 발려진 맛에 계피 향이 나요. 아까 보니까 설탕 묻혀서 주셨거든요. 그 설탕 색깔이 약간 갈색깔이라서 흑설탕인가 했는데 그게 아마 계피가 섞인 설탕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광장시장에 와서 세 가지 음식점에 가봤는데요. 일단 시장에 오니까 되게 저렴한 가격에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일단 가격 저렴하고 양 많고 맛도 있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 또 광장시장 또 올 거예요. 곧. 오늘 먹 <laughs> 오늘 먹은 거 대체적으로 되게 되게 싸다. 아까 거기서 이거 먹고 이렇게 먹었는데 얼마지? 삼천오백 원에 팔천 원, 만 천오백 원밖에 안 해.